나 닭 쫓던 개인디 이제 애완견으로 편히 살고 싶었거든. 근데 세상이 나를 가만 안 둬? 개띠 힘들다, 개망신이다 이러니까 진짜 개망신 됐다니까. 야, 개띠들아, 상팔자일 때 방심하지 말고 운세 한번 듣고 가자. 시작할게. 음, 상반기에는 진짜 뛰어다녀도 뼈다귀 하나 못 물었던 사람들 많았지. 근데 하반기 들어서면 묵묵히 해온 노력들이 조금씩 결실이란 이름으로 돌아온다네. 특히 십일월쯤엔 내가 이래서 버텼구나 싶은 순간이 한 번은 올 거야. 다만 한 번 터졌다고 너무 들뜨지 말어. 개도 뼈 물고 뛰다 보면 놓칠 때가 있거든. 꾸준히 차분히, 그게 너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속도야. 돈 냄새 좀 나긴 한다. 근데 복권 한 방보단 작게 아끼고 크게 모으는 운이야. 괜히 한탕 노리다가 호주머니 털릴 수도 있다는 거 명심해라. 십일월쯤 들어서면 뜻밖의 수입이 생기거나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올 수도 있어. 하지만 그건 잘 참고 버틴 개한테만 오는 거다. 덥다고 혀만 내밀지 말고 이번엔 계획 좀 세워서 움직여라. 응? 음, 미묘해. 썸은 피고 지고 인연은 가깝고도 멀다. 근데 희한하게도 포기할까 싶을 때 누군가가 슬쩍 다가오네. 기존 연인은 이제 서로 좀 알아가는 시기야. 싸워도 이별 얘기보단 이해를 먼저 꺼내봐라. 새 인연은 내년쯤 예상치 못한 장소나 온라인에서 들어올 확률이 높아. 눈치 빠른 개띠라면 바로 알아볼걸? 하반기엔 체력보다 멘탈 관리가 더 중요해. 너무 사람들 신경 쓰다가 정작 자기 컨디션은 놓칠 수 있다. 때론 그냥 햇살 아래 누워서 멍 때리는 게 제일 좋은 약이야. 산책 좀 하는 거 어때? 생각 정리도 되고 복도 같이 들어올 거야. 하반기 개띠의 운세를 한 줄로 말하자면 이거야. 천천히 빛나는 개팔자. 눈에 확 띄진 않아도 내면이 단단해지고 운이 차오르는 시기야. 사람들이 널 다시 보게 될걸? 예전엔 닭 쫓던 개였을지 몰라도 이제는 길 안내하는 개가 돼. 그래서 말인데 이제 불평은 그만하고 오늘은 꼬리를 한번 흔들어봐. 그게 복을 부르는 주문이니까. 개띠의 또 다른 운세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.